이용한 자연 친화적인 화장품 천연 신소재가 세계에서 처음으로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술은 방사선과 나노기술, 생명기술을 접합한 새로운 기술로 연간 백억 달러 이상의 세계 화장품 시장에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장 포커스, 오늘은 화장품 천연 신소재 기술을 개발한 한국원자력연구소 변명우 박사와 함께 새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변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먼저 그 이번에 새로 개발한 기술이 그 화장품 천연 그 소재를 만드는 기술인데요.
네네.
그 알기 쉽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이번에 개발된 기술은 일반적으로 현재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화장품이라든지 식품 제약에 사용되고 있는 화합물들이 인공화합물을 쓰고, 쓰여, 쓰고 쓰여왔는데, 인공화합물이 건강장애라든지 부작용 등에 의해 가지고 국제적으로 이제 천연화합물로 돌아가고 있는 그런 동향입니다. 따라서 이제 저희들이 이번에 개발했는 거는 국내에 산재되어 있는 생리활성 효과가 아주 뛰어난 그런 식물 자원으로부터 고순도의 천연 신소재를 갖다가 개발해서 화장품, 식품, 의약품에 쓸 수 있는 그런 신소재를 갖다 개발했는 그런 기술입니다.
네. 예. 자연적인 그런 부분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 이런 천연 소재를 그 화, 화장품에 자유로이 활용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 시제품에 대한 임상시험 결과는 나왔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게 특히 이제 국내에서 생산되고 있는 여러 가지 천연물을 첨가한 제품들이 순도, 즉 정제 기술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정제된 기술을 갖다가 장기간 동안 보존하고 활성을 유지시키는 기술이 없기 때문에 잘 첨가를 시키지도 못하고 아주 미미했는데, 이번에 그것은 기존에 비해서 약 오백 배 이상 첨가해가지고 임상실험을 국내에서 피부 전문 병원에서 임상실험 결과 아주 우수한 효과를 보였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프랑스, 미국 등 이제 수출을 대비해가지고 임상실험이 현재 진행 중에 있어서 좋은 결과가 곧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예. 그 소재를 그 개발하는 과정에서 방사선을 이용한다고 했는데요.
네네.
방사선 하면은 좀 위험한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은데 안전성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검증이 된 겁니까?
네, 안전성 검증이 완전히 끝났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방사선 검은 일반 국민들이 위험한데, 저희들이 현재 방사선하고 같이 살아간다고 하고, 저희들이 이번에 사용한 방사선도 햇빛에서 나오는 자외선이라든지 가정에서 사용되는 전자레인지에서 나오는 마이크로파, 전자파하고 동일한 전자파이기 때문에 안전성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예.
또 특히 기존에 지금 하면 나오고 있는 제품들이, 화장품의 제품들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방사선으로 위생화가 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 이번 그 신기술이 개발되면서 세계 화장품 업계에 좀 나름대로 큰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경제적 효과가 어느 정도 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십니까?
네, 지금 현재 국내에서 천연 신소재를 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금액이 약 일 년에 천삼백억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천삼백억 이상의 수입 대체 효과 외에도 어, 두 배 내지 세 배 이상의 수입 대체 효과 이상의 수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고, 특히 이제 이 천연물로부터 고순도의 신소재를 갖다 정제하고 그 효능을 갖다 장기간 유지시키는 그 기술을 갖다가 국제적으로 그 기술을 선점할 수 있다 하는 게 이제 그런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이런 그 기술이 개발되면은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그 상용화시키는가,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또 떠오르는데요.
네네네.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예, 상용화 부분은 지금 천연, 기존의 천연물질을 정제하는 방법에 비해 가지고 약 오백분의 일 이상 가격이 작게 들고요.
네.
그 다음에 상용화는 바로 이제 저희 조사시설이 있기 때문에 내년 초반부터 상용화가 바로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코티라든지 에스트로겐 대규모 화장품 업계에서 요번 구월 십칠일 날 내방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 관계로 내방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상업화가 내년부터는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그 경제적 효과가 큰 그 신기술이 제대로 좀 결실을 좀 맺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직접 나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원자력연구소 변명우 박사와 함께 국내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된 화장품 천연 신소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